럭셔리 드라이빙, 신차 구매를 위한 대혁명, 카카오토. 카카오토.
안녕하세요. 이 삼십일 년 경력의 자동차 판매왕 출신의 이 카카오토의 총괄대표 허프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수입차 이월 프로모션 이 제로 플랜입니다. 오늘은 바로 이 설이기도 하고 제가 또 이 구독자 이십칠만이 넘었기 때문에 제가 여러 가지 이 경품 차원에서 오늘은 좀 파격적인 이 가격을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로 플랜이란 뭐냐? 그러니까 리스 상품입니다. 리스 상품인데 요즘에 이 장기 렌트 상품도 많이 하지 않습니까? 국산차는 이제 장기 렌트로 하자나 허자나 호자나 이렇게 차량 번호를 받지 않습니까? 근데 약간 좀 이 퀄리티가 떨어진다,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십니다. 하지만 수입차 제로 플랜 리스는 초기 비용이 십 원도 안 들어요. 그러니까 십 원도 없이 제가 장기 렌트처럼 렌트카처럼 타고 다닐 수가 있는데, 번호판은 일반 번호판이다. 그리고 초기 비용이 안 내다 보니까 월 납입금이 좀 많다 하면 선납금을 조금 넣으시거나 보증금을 넣으시면 가격은 더 이 저렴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한번 보시고 그 허프로한테 견적 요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공지 하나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알려드리는 이 금액은 이 브랜드사 이 프로모션에 따라서 좀 달라질 수 있다는 점 아시기 바랍니다. 차이가 좀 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먼저 비엠더블유부터 가겠습니다. BMW E 시리즈입니다. 엠 이삼오 아이입니다. 제로 플랜 월 육십칠만 구천 원, 선납금 삼십 대 사십삼만 칠천 원입니다. 이 제로 플랜 금액 안에는 등록비, 취득세 뭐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기 때문에 초기 비용이 십 원도 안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삼 시리즈 선납 삼십일 대 삼십팔만 사천 원, 오 시리즈 사십오만 삼천 원, 보시면 오삼공 아이 오십오만 천 원입니다. 그리고 제로 플랜 밑에 가격 나와 있죠. 칠 시리즈는 뭐 제가 뭐 말씀 안 드려도 뭐 이 특가입니다. 그리고 팔 시리즈는 월 구십오만 구천 원. 자, 그리고 팔오공 아이 이제 쿠페 같은 경우 구십구만 원. 그리고 여기서 제가 특가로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저희가 신차 패키지 카카오토 디테일 샵에서 이 작업을 전부 다 하겠습니다. 제로 플랜은 뭐뭐가 되냐면 틴팅은 S클래스에 들어가는 최고급 틴팅, 그리고 헤드라이트만 피피에프에도 이십오만 원 상당입니다. 헤드라이트, 그 다음에 유리 발수, 그리고 유리막 코팅은 씨지 세븐 나노플렉스로 최고급 유리막 코팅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휠 코팅, 타이어 코팅, 그리고 일부 이제 저희가 기프트 세트 이렇게 드리는데, 지금 제가 알려드리는 이 카카오토에서 이 시공하는 것은 평생 보증을 해드립니다. 예를 들면 내가 십 년을 타면 이 년에 한 번씩만 가지고 오시면 유리막 코팅 뭐 전부 새로 싹 해드립니다. 평생 보증을 해준다는 그런 아주 이 특혜가 있습니다. 이번 달에 구매하시면요. 자, 그리고 아이 파이브 오십팔만 구천 원, 아이 세븐 개별 문의하시고, 엑스엠 지금 차 할인 너무 좋습니다. 엑스 쓰리 신형 나왔죠. 엑스 파이브 칠십오만 천 원, 엑스 식스 칠십구만 칠천 원, 엑스 세븐 구십팔만 천 원. 자, 벤츠 넘어가겠습니다. 벤츠 A클래스 삼십일만 원, C클래스 사십삼만 원, E클래스 사십오만 원, E클래스 이삼백 오십팔만 칠천 원, S클래스 별도 문의 주시고요. 씨엘이, 씨엘이 보시면 육십칠만 오천 원, 까브리올레 오십팔만 사천 원, 지엘비 사십사만 육천 원, 지엘씨, 지엘이, 지엘에스 가격 땅땅, G클래스 땅땅 나가고 있습니다. 다 읽어주려니까 그냥 목이 아픕니다. 자, 다음은 아우디 큐 팔 이트론, 큐 파이브 가격 나가죠. 칠십이만 원, 오십만 원, 큐 포 삼십구만 구천 원, 큐 쓰리 삼십육만 이천 원, 에이 팔, 그리고 에이 세븐, 에이 식스 가격 땅땅땅 나가고 있죠. 골프 딱 나가고. 자, 투아렉 보겠습니다. 칠십오만 칠천 원. 그리고 변박의 자동차, 지프의 랭글러, 지프 체로키, 익스플로러, 그리고 링컨의 에비에이터, 볼보, 미니, 도요타 가격 쭉쭉 나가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은 월초라서 정확한 가격은 아닙니다. 근데 조금 틀려봐야 얼마 틀리겠습니까? 그리고 이 외에 모든 브랜드의 차종이 가능하니 견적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평생 보증 풀 작업 이백육십만 원짜리 신차 패키지 해드리겠습니다. 자, 차종이 필요하신 분들은 앞에 쫙 나가고 있습니다. 허프로 직통 전화번호 나가고 있죠. 전화 주시면 허프로가 팔이라도 잘라서 조건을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카카오토의 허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